와, 깜빡 잠들었네. 깜빡 잠들었어. 와, 자고 6시고. 얘들아, 나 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힘든데, 이 배가 거.
임무를 마치면
삼성 킬각이다.
이제 피해볼까?
아, 그럴 줄 알았다, 이놈아. 야, 글로벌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걸 어떻게 막아주나요? 진짜 모름. 팽 시키는 것 봐. 근데 씨발 핑했는데 당해줘, 설마? 아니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얘 뭐야, 진짜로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얘들아, 상대 그냥 던져주잖아.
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 새끼야. 아, 가냐? 아, 이게 죽어? 아, 정글 차이. 어, 뭐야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! 피해줘. 피해줘. 피해줘.
더블 킬. 서진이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내가 적팀 애쉬나 카직스면 게임하기 존나 싫을 것 같은데, 그냥 이번. 얘네 뭘 할 수 있어, 이 조합을. 아, 카직스 암살 못하면 끝이야, 그냥. 카직스가 뭘 할 수 있어, 저 조합을.
아, 너무 잘했다 내가. 뭐 바루스 이게 뭐야 이거. 이해를 할 수 없는 플레이를 좀 많이 하던데. 아니 이러면 탱 다이애나나 해볼까 오랜만에.
아, 라이젠 7700이라고?
근데 그 세대마다.
CPU 쿨러 안쪽에 이거 있다 이거.
어.
꾹 누르면 그냥 툭 하고 껴지나?
아이고. 이 없지. 나왔다. 이제 그냥 라클 개사김. 예?
디스코드 채널에 사람 좀 들어왔냐? 한 명? 네, 어제.
원래는 10명인가 있었거든?
어,
근데 내가 게임한다고 <laughs> 안 반겨가지고 5명 나가고 지금 5명밖에 안 남아있어.
어, 5명이 남아있어?
아, 원래 좀 많았는데.
많이 남아있네.
와, 씨, 왜 이렇게 아파, 얘? 야, 아, 어제 온 챌린저 만나니까, 씨, 아, 씨, 개 어지럽더라, 그냥.
야무지게 마주쳤나요?
어, 존나 쳐맞았어. 어! 굉장히, 나 진짜 개단단하다, 이거.
점수를 위해 이제 영혼을 팔았구나. 완전히 에겐남이구만.
어, 나 에겐남 하려고. 근데 에겐남인데 점수 440점 어때?
오호.
그냥 바로 flirting이죠.
버스! C버스!
Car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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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rry.
버스! 개버스! 그냥 C버스! 그냥 C버스! 개버스 그냥.
아, 탱다이는 얘 요물이 심지어 딜량 1등이에요. 이거 어떻게 함? 나 하나 발견해버린 것 같아. 와, 나 지나, 이거? 아!
사기참. 이걸로 뛰어올리는 애들 점수 100점씩 까야 될 것 같은데요?
예? 나 진짜 해줄 수 있는 게 없어. 나 진짜 안 돼. 나 진짜 안 돼. <laughs> 아니, 이게 더 사기랄까? 뭔데, 이거?
화면 확대? 화면 확대? 우클릭? 와, 아, 사람이 싫다.
얘 다이애나 장인으로 가는 거임. 어, 코르키 데미지 봐라.
야! 아니 진짜 저 데미지 이상해 저거.
와, 데미지 봐라 방금.
진짜 징크스궁 어디야?
와, 저 개쎄.
징크스궁 어디야?
아, 바쁘대 바쁘대. 볼 생각 없대.
야, 야.
갑자기 여기서 궁 날리는 거 아니야 지금? 지금? 그 까비.
아이.
음.
진짜 안 좋아, 진짜 안 좋아.
짜오엠 근데 이걸 보는 게 더 맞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.
짜오엠? 어, 이거 잡고 코르키 바로 봤으면 안 됐나? 아, 뭐 사람마다 뭐 생각은 다르니까.
근데 뭐 다르니까 뭐 다 잡으면 인정이에요. 짜오엠 보여줘. 그치 그치 그치. 찌르기 찌르기.
와,
오, 오케이. 아, 이러면 인정이야. 이번에 자헨인가 스킨볼 일보.
bottom도? 어? 난 그냥 끝내고 싶어 얘들아. 그래.
버스. 오늘도 버스.
아니, 나 내가 잘하는 거야 그냥.
그냥 레전드 버스.
<laughs> 그래, 두 개 다 뺐다. 너 그거 안 돼. 아, 전멸을 좀 빨리 썼으면 어땠을까 친구야. 어? 어? 야, 나 이제 할 게 없음. 나한테는 니네들한테 맡길게요. 요! 어, 얘들 존나 잘한다, 원딜이.
아니,
야, 두 마리 잘랐다, 두 마리 잘랐다, 두 마리 잘랐어, 두 마리 잘랐어, 두 마리 잘랐다. 어, 저 근데 진짜 크산테 저거 어떻게 또 했냐? 예?
잘. 알리 필 빠졌습니다. 어?
아니, 이즈가 앞비전 박아가지고 이게 이렇게 되네.
아, W 키고?
맛있네. 더블
와, 근데 진짜 얘는 그냥 재능이 넘치.
재능이 넘침. 가로 열고 아직 마스터이. 가로 닫고. 내가 안 자는 거 아니잖아. 이것도 아닌가?
야, 지렸다.
아, 미신 스무스하네.
아, 아프다 행복해져.
하네.
와, 500점이다, 500점.
야, 근데 좀 잘 어울리긴 하네.
와, 부캐 할까? 아, 본캐.
뭔 개야.
아, 본캐 너무 힘든데.